어, <clears throat> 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어, 트럼프, 멜라니아 이런 사람들이 꿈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가들, 어, 내가 이제 집에 혼자 있어요. 집에 집이 아파트 구조 같았습니다. 혼자 있었는데 어, 현관 현관 쪽으로 갔습니다. 왜 갔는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는데 웬 저기 teenager teenager 불량한 소녀가 나를 보더니 아주 껄렁껄렁하면서 어, 뭔가 나한테 어, 공격을 해대기 시작했습니다. 약간 뚱뚱한 뚱뚱한 학생이었습니다. 여학생. 내가 듣자 듣자니 열받아서 어, 뭔가 조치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가서 어, 그 여자애와 이제 조금 아, 집하고 거리가 있는 곳까지 나가서 다투다가 너무 화가 나서 나도 모르게 그 아이를 번쩍 들어가지고요. 어, 키가 얼마 정도 되냐면은 백사십 정도 됐습니다. 그 아이를 번쩍 들어가지고 내동댕이 쳤습니다. 포물선을 그리면서 한 십 미터 이상 되는 자리, 자리에 널브러졌습니다. 떨어져서 폭 소리가 났어요. 아, 그렇군요. 분명히 우리에게는 이제 삼손의 힘이 작동합니다. 아, 그것도 우리 아담과 이브에게 주어진 신적인 기능 중에 하나가 그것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나, 내, 나도 이제 무의식에서 그렇게 잠깐 그렇게 했지만 그 정도 내가 애를 죽여버릴 줄은 진짜 몰랐는데 너무 놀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조용히 집 쪽으로 오고 있었습니다. 그 여자애의 일행도 여자애가 하나 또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여자의 반응은 그냥 놀라지도 않고 어, 당할 만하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어, 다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우리 집 앞쪽에 앉아있는 어떤 여잔지 남자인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 둘이 경찰에 신고하기 시작합니다. 어, 그래서 나는 이제 꼼짝없이 잡혔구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그때에 어, 내가 베런, 베런 트럼프로 바, 바뀌었는지 베런 트럼프가 아무튼 등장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경찰들이 왔고 왜 너는 이제 저, 사, 저 여자애를 이렇게 던져 죽였냐, 이렇게 살인을 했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베런 트럼프가 어, 아주 이제 어, 재치 있게 경찰들을 그 경찰들에게 그 그거를 이제 무마를 시켜 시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권력자가 좋긴 좋구나. 아, 이런 해결 방법이 있었네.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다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어, 내가 할머니로 바뀌어 있습니다. 할머니로 바뀌어 있어요. 예, 할머니로 바뀌어 있고 트럼프와 멜라니아와 그 정치 활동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방 안에 가득 차 있어요. 자리 잡고 앉아 있어요, 사람들이. 내가 어, 내가 이제 할머니인데 어떤 저기 트럼프의 부인이에요. 예, 멜라니아랑은 이 저기 트럼프랑은 이혼을 한 것 같이 이렇게 위장이 돼 있고 내가 트럼프의 마누라가 돼 있는 거야. 할머니가 할머니가 돼 있는데 전혀 다른 내 모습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네끼리 떠들고 얘기를 하는데 갑자기 내가 아, 아 그게 아니구나. 트럼프로 변하기 전에 우리 남편이에요. 우리 남편이 트럼프로 변했어요. 근데 우리 남편이 대형 티비 앞에서요. 어, 자기 친구들하고 저기 떠들면서 막 그 발표를 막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한테 가가지고요. 어, 너무 화가 났어요. 당신이 지금 이런, 이런 거 할 때냐, 지금 웃으면서 친구들하고 지금 놀 때냐, 지금. 어, 남은 지금, 어, 지금, 어, 이런, 아까 저기 내가 살, 살인을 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너무, 어? 당신 때문에 내가 공격을 당한 거 아니냐, 어? 이러면서 막 화를 내고 있는데, 어, 막 처음에는 막 반말로 막 그냥 소리를 질, 질러대다가, 어, 꿈속에서 그래도, 아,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남편을 망신 주면 안 되겠다고 생각해서 갑자기 존댓말을 하면서 목소리는 여전히 크지만 존댓말을 했어요. 예, 그랬을 때 우리 남편이 트럼프로 변한 거야. 멜라니아도 있고, 어, 나는 할머니로 변했어요. 그러면서 너무 저기 내가 이제 진정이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다 나가라고. 그 어디로 갈까 그러는 거야. 그래서 여기 아파트 현관을 열고 나가면은 이전에 꾼 꿈인데 이전에 꾼 꿈이 생각나는 거야. 저기 전광훈 목사 그 로비가 있었어요. 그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고 그 그런 데가 있는데 그쪽으로 복도 끝에 가만 있다고. 거기를 가든가 거기를 못 찾겠거든. 아무튼 여기 아파트 중, 중간쯤 가면 로비가 있다고 그쪽으로 가라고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 꼴 보기 싫다고 나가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나가요. 나가는데 나가는 사람 중에서 내가 멜라니아 그러면서 멜라니아 붙였습니다. 너는 나랑 얘기 좀 하자 그랬어요. 당신은 얘기 좀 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불러 세워가지고 이제 내 억울한 거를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 어 우리 집이 당신 때문에 쑥대밭이 됐다.
당신은 에, 위장 이혼을 했고 내가 지금 트럼프의 아내인 것처럼 지금 어, 연기를 하는 중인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신이라 당신의 위치라고 생각돼서 어, 공격을 사람들이 공격을 하고 있다. 나를 타깃으로 공격을 하고 있다. 이 짓거리를 내가 언제까지 해야 되겠냐. 어, 당신 대신 내가 이렇게 어, 위험, 위험을 이렇게 리스크를 안고 가고 있다. 그러면서 내가 막 그냥 어, 이렇게 아, 아 이제 생각났어요. 왜 내가 공격당하는지. 어, 그런 이유에서 이제 말하자면 간첩들이 아, 나를 해치려고 트럼프 측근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해치, 가족이라는 이유로 해치려고 그런 거죠. 가족이라고 오해를 하고 이렇게 우리가 위장을 하기로 이렇게 다 아, 말을 마, 이렇게 연기를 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멜라니아는 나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꿈을 꾸면 내가 멜라니아로 나올 때도 있고 어, 또 오늘은 이제 멜라니아 대타 역을 하는 할머니로 이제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어쩔 때는 꿈을 꾸면은 굉장히 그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주 세계 탑의 부자 그런 부자인데 사람들이 나를 보면서 막 환호를 하면서 막 부럽다면서 막 소리를 질러요. 어, 이 세상 최고 부자대, 최고 부자. 이렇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님의 사명자들에게요, 어, 이 영적인 물질적인 그런 큰 은총을 내리시기 전에 어, 이것을 기정현실화하는 어, 그런 의식세계의 전환을 먼저, 생각의 전환을 먼저 어, 장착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이 아, 내가 이제 가끔 보면은 뭐 개꿈을 꿨네 어쩌네 이런 게 지금은 내가 하도 저주를 많이 해가지고 어, 눈치를 많이 채서 댓글을 안 다는 거 본데 어, 나는 참지를 않아요. 참을 이유도 없고 어, 어쨌든 당신들이 모르는 것에 대해서 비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어, 이 무의식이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단단하게 어, 이렇게 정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요 단계가 필수입니다. 필수. 요 단계가 되지 않는 어, 그런 영적인 거지 수준의 당신들이 음, 할 수 있는 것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간증을 들을 때와 마찬가지로 어, 반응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사도와 선지자를 영접할지 내쫓을지 그것이죠. 마치겠습니다.